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그랜저 IG 2.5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답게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 편의사양 옵션, 안전사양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이죠. 추가 옵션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풀 옵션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실내 또한 더뉴 그랜저 IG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카키 계열의 인테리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인테리어는요, 고객님들 중에서 관리하기 편한 어두운 톤을 원하시지만 밋밋한 검정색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흡족하실 만한 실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21년 등록된 21년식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아직까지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중고 차량이기 때문에 운행상의 지장하는 단수 교환 한두 판으로 인해서 금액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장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생각의 전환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차가는 4,500 상당했던 풀 옵션 차량 준비해 봤고요. 가성비 좋은 금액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는 물론 중고 차량이지만 고객님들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직접 매입해서 성능 상태를 확인하고 기본 정비 점검, 세차 작업, 광택 작업, 덴트 작업 외에 유막 코팅, 실내 클리닝, 휠 복원 등등 필요시에 상품화 작업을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거기 불필요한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차주, 차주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보여집니다. 알선 딜러분께 구매하시게 되면 있는 차량을 그대로 구매하실 수밖에 없고 알선 수수료까지 내셔야 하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유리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차주 확인하는 방법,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사원증과 비교하셔가지고 어디서 구매하시든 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옥스포드 블루 색감의 더뉴 그랜저 IG 준비해 봤습니다. 이 또한 더뉴 그랜저에서나 만나보실 수 있는 색감으로서 기존의 로얄 블루색처럼 밝은 톤이 아닌 어두운 톤이기 때문에 밤에 보시면 블랙으로 보입니다만 낮에 보시면 어두운 남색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튀지 않으면서 은은한 세련됨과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는 고객님들 충분히 만족감을 줄 수 있을 만한 색감으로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89 로에 8352 확인되시죠. 21년 4월 등록된 21년식 차량으로서 아직까지 신차 보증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2497cc 4기통의 가솔린 엔진, 198마력, 공식연비 11 정도로 넉넉한 연비까지 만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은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매입해서 성능 상태를 확인하고 확인한 걸 말씀드린 것과 서류만 보여드린 것은 엄연히 다르죠. 이왕이면 어디 가서 구매하시든 그 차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차주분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영상 보시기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시면 더더욱 만족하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너무나도 우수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함께 센서판 기본 적용된 차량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가능하죠. 속도 유지, 차선 유지, 차간 유지와 함께 내비게이션 연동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고 곡선까지 자동 감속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함께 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갖춰진 차량입니다. 시인성 좋은 full LED 헤드램프와 함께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갖춰진 차량으로서 하이 빔을 자동으로 조절해 주기 때문에 어두운 길 가실 때 상향등을 항상 켜놓고 다녀도 되는 똑똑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헤드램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은요, 가장 높은 등급으로서 캘리그래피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요소들이 몇 가지 있죠. 하단 부위 같은 경우도 보시면 캘리그래피 전용 몰딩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거기에 휠 또한 캘리그래피 전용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죠. 확실히 고급지고 세련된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휠 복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산뜻한 모습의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타이어 트레드 한 40% 이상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 전면 유리 또한 발수 전용 전면 유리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측면 또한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올라가 있는 풀 옵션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후측방 경보와 함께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60% 이상, 70% 이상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 차량 구매하시면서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들어가는 소모품 비용 중에 하나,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세이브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뒤쪽까지도 안전사양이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동 트렁크 확인되시고요. 대형 세단다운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물건 싣고 내려가는 부분까지 깔끔한 모습, 버튼 한 번으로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기능에다가 스마트 기능까지 갖춰진 스마트 전동 트렁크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영상 보시는 그대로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대한 보여드리기 위해 가까이서 영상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측면도 보시면 이런 부분들 약간의 붓터치, 정말 티나지 않는 약간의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까지 깔끔하게 해놓은 모습이 있긴 합니다만 중고차로서 애교로 봐주셔도 될 정도로 아주 미세한 부분이라는 점. 마지막 휠 상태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 상태, 휠 상태, 타이어 남은 잔량 모두 중고 차량으로서 너무나 깔끔한 우수한 상태가 아닐까 싶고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 멀어서 망설이신 분들 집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차서방에서 운영하는 홈 서비스 진행해 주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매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제가 유튜브에 소개한 차량들만큼은 직접 엄선해서 선별해서 자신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차량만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상품화 작업 또한 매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죠? 최상급의 사운드, JBL 사운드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장 높은 등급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 인테리어 디자인까지 기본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최고급 마감재, 알루미늄 가니쉬까지 준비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 모두 천연 가죽으로서 부드러운 느낌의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버튼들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과 함께 이중 접합 창 글라스로서 정숙함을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세단다운 면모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으로 표현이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블랙으로 보이십니까? 오늘 준비한 차량 카키 색감의 인테리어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보시면요, 블랙과는 완전히 틀린, 고객님들 어두운 톤을 원하시지만 밋밋한 블랙은 싫다, 관리하기 편한 시트 원하신다면 오늘 준비한 카키 인테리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 가죽 상태 사이드 쪽에만 약간 사용감 있을 뿐 훼손 없이 깨끗한 모습에 카키 색감의 최고급 재질 나파 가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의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네요. ambient와 함께 각종 안전사항으로 인해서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죠. 전동 핸들 유황장치, paddle shift까지 확인되십니다. 상단에 보시면 블루링크 확인되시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 필요 없다라는 점, 앞쪽에 하이패스 카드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큼직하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아주 깔끔합니다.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통해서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기 연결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겠습니다. 일반 모드 들어가시면 표준형 5W 세대 준비되어 있죠. 보시는 것처럼 무선 업데이트까지 가능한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한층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양 확인 가능하십니다. 기본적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가능하죠. 안전사양으로 넘어가시면 전방 충돌 보조, 차선 이탈, 차선 보조, 후측방 보조와 함께 후측방 보조, 거기에 뒤쪽까지 안전사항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확실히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또한 안전사양 옵션과 편의사양 옵션 선택하시게 된다면 안전사양만 옵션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편의사양 옵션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실내 ambient 또한 여러가지 색감과 함께 36가지 정도의 색감으로서 고급스러운 실내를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 같은 경우도 보이신 것처럼 맞은편 차량 운전자의 눈부심을 최소화하도록 하이 빔을 자동으로 조절해 주기 때문에 어두운 길 가실 때 항상 켜놓고 가실 수 있는, 더욱더 full LED 헤드램프와 함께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헤드램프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비상등 버튼과 함께 스마트 버튼, ambient light 쭉 뻗어진 모습과 함께 안쪽으로까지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와 함께 양쪽 통풍 열선 드라이브 모드, 주차 감지기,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과 함께 공기청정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씻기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패드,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모든 편의사항 옵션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스마트키 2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버튼들과 함께 계기판 버튼, 크루즈 버튼, 핸들 조향장치, 차간 유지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지요. 핸들 가죽 또한 카키 색감에 확실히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의 밋밋하지 않고 고급진 색감과 함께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링조차도 부드러운 느낌의 핸들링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94,000 정도 되었습니다. 94,000 정도 되었지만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나 좋다라고 보장할 수 있고요. 거기 신차 보증 또한 많이는 아니지만 아직까지 10만까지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자 계기판 만나보실 수 있죠. 여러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전자 계기판 모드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여러가지 색감 ambient와 함께 전자 계기판 원하시는 전자 계기판으로서 즐거운 운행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죠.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심에 있어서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안전사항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죠. 내비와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고개 숙일 일이 없음으로써 시야 확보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와 함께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천연 가죽과 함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요, 운전석 못지않은 너무나도 우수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주행거리 무색할 정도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구나 실제로 보시면 느끼실 만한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모두 천연 가죽으로서 팔 얹어서 운행하실 때 부드러운 느낌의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면 마찬가지로 알루미늄 가니쉬와 함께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고 열선까지만 마련되어 있겠습니다. JBL 사운드까지 확인되시고요. 사이드 커튼 물론 준비되어 있죠. 뒤쪽까지도 이중 접합창 글라스로서 확실히 대형 세단다운 정숙함을 뒤쪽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약간의 주름 정도는 있겠지만 전반적인 관리 상태, 목베개까지 캘리그래피 전용 목베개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관리 상태 보시면요, 정말 주행거리 무색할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다고 보실 수 있고요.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많은 고객님들께서 영상만 보시고 홈서비스 믿고 많이 진행해 주시죠. 그런 부분 때문에 영상 촬영하면서도 정말 꼼꼼하게 보여드려야겠다는 의무감을 갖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Legroom 보십시오. 멀리서 보여드리면 정말 제네시스보다 훨씬 더 넓은 legroom에 대한 장점이 있는 그랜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인 남성이 앉아도 정말 주먹 한 3, 4개 들어갈 정도로 정말 뒷좌석만큼은 정말 넓다라는 점 실제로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3단 walk-in 준비되어 있죠. 2구 송풍구와 함께 간단하게 조절하실 수 있도록 뒷좌석까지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뒤쪽 커튼 같은 경우는 전동으로 가능하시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올라가 있는 풀 옵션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아이들 타셨을 때 파노라마 선루프 너무 좋아하고요. 날씨 좋을 때 문 열고 다니시면 개방감도 좋고 너무나도 여행 가기 좋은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올라가 있는 풀 옵션 차량 준비해 봤고요. 많이는 아니지만 보증까지 남아있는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소개해 볼 테니까요. 많이 비교해 보시고 가격까지 괜찮다 싶으시면 빠르게 선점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에 띄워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 IG 2.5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4월 등록된 21년식 주행거리 94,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융단 성능 검사 결과 운행상에 지장 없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헤드업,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4,460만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항상 고객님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첫 번째, 가성비 좋은 금액대, 두 번째, 중고 차량이지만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금액 가지고 장난치지 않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거기에 불필요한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차서방에게 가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한 네이버 밴드 매일 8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딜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매물 폭리마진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녁 6시 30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6시 30분에 또 한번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